졸업하니까 일을 시켰는데 이제 계속 하다가 너무 아팠어요. 갑작스럽게 일주일 정도 하다가 몸이 갑자기 아팠어요. 숨도 안 쉬어지고 머리 띵하고 배달 못 가겠다고 할아버지하고 아빠한테 얘기했는데 엄살 피지 말고 가래요.
아이고.
엄살 피우지 말고 농땡이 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이나 갔다 오래요, 아빠가. 할아버지도 갔다 오라고 했고 저 할머니한테 못 간다고 울고불고 했는데 가래요. 그래서 아빠가 그때 수원으로 병원 그때 갔는데 신부전증을 알았어요.
아, 어우, 너무 힘든데.
쓰러졌어요.
기능이 완전히 죽어서 심장 기능이. 그때 심장 기능이 1%였으니까 죽을랑 말랑 했죠.
어머.
근데 정말 아팠겠다.
아이고야.
아픈데 몸은 못 움직이고 움직이고 싶어도 못 움직이고.
너무 아팠겠다.
묶어놔요. 결박을 해놔요. 수술하고 나서는.
그렇구나.
기계줄을 다 빼버릴까 봐.
너무 아프니까.
잠에서 깰 때마다 통증이 어마어마했거든요.
그 마지막 쓰러질 때 내가 팔팔 뛰었지. 이게 지금 저기 하는 거야. 그 이제 응급실 가서 이게 다 구멍 뚫은 거야. 숨을 못 쉬, 다 뚫은 거지. 뭐라고 내리냐면.
아, 그때 생각만으로도 좀.
포기하라고.
아.
네.
안 된다고. 그래서 안타까워서요. 다 해주고 싶어요, 솔직히.
살면 뭐든지 다 해줄게. 회복하기만 해. 다 해줄게. 왜 차에 대한 약속을 왜 한 거였는지. 희망 고문하는 건지. 약 주고 병 주나 싶어요.
응?
캣 에스컬레이드 ESV long body.
네?
응?
20살.
1억 5천 정도.
어휴.
이걸 어떻게.
그걸 가지고 싶어?
나도 없는데.
나도 가지고 싶어요.
나도.
나도 가지고 싶어.
사달라고는 안 졸랐어요. 그냥 제가 나중에 타고 싶은 차 그냥.
드림카다.
드림카.
그런 거지? 사달라고 졸른 건 아니지?
네, 사달라고 했습니다.
사달라고 했다는데 아빠는?
사달라고 했는데 제가 막았습니다.
네.
그걸 좋아한다고.
사달라고 했었어. 내가 막았잖아. 할머니한테 사주지 말라고. 그 목숨하고 흥정, 그러니까 자기는 치료 잘 받을 테니까 차를 사달라고 한 거예요. 네. 그리고 유지비 대주고 그러면 집안은 뭐가 남죠?
이게